때가 왔어 오랜 기다림을 끝내 움츠렸던 맘을 일으켜 활짝 기지개를 켜난
앉으시죠.
마음대로 여행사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어, 처음 들어보는데 어, 유명한 데인가요?
여러분들은 저희를 선택하셨어요.
언제, 언니, 언제, 언제 선택했어요?
우리 언제?
저는 일단 맛있는 게 많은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미국이요.
아, 그럼 저도 엘에이요.
바다가 보고 싶어서.
아, 바다는 딱히.
여행은 바다죠.
맞아요. 그 지역만의 특색 있는 먹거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거 내 맘대로 여행사 맞죠?
어.
<laughs>
아, 여기 맞네. 여행사 맞네요.
드디어 알았다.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속초 좋죠.
속초 제가 한 번도 안 가봤었거든요.
음.
속초에 뭐가 유명해요?
여행 갔을 때 뭐 하고 왔어 하면은 나 뭐 먹었고 뭐 먹었어.
우와.
여행지에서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을 저희가 준비했거든요.
<gasps> 지금요?
음, 아, 있어요?
어? 어? 진짜? 이거 뭐야? 어, 왜 이렇게 진지하시지? 아니, 근데 왜 굳이 감자를 아이스크림이지? <laughs> 되게 갈등이네.
일, 이
이건 먹겠다. 순대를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떡볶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알겠다.
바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가 아니라.
빠뜨리자. 빠뜨리자.
아, 맞아.
아, 맞아. 감자에 후추면 맛은 있겠지?
맞아요.
맛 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
언니 감자에 소금이에요, 설탕이에요?
설탕 아니야? 어?
아,
뭐? 난 설탕 해 먹었는데.
Oh my God.
우리 할머니가 해준 건데?
감자에는 설탕이죠. 우리 그럼 와, 바다 너무 예뻐요.
예뻐요. 진짜, 와, 진짜 예쁘다. 저 이렇게까지 예쁠 줄 몰랐어요.
고마워요, 내 맘대로 여행사.
그래서 다 같이 먹는 거죠?
지금 바람개비 하나씩 갖고 있죠?
네.
어, 어, 어.
까비 까비.
요게 팀이 될 거예요, 요 색깔.
아, 저.
아쉽게도 두 개째를 먹지.
어머? 와, 이거 뭐야?
상상도 못한 정체.
둘, 셋. 우리는 먹어야 돼.
방향 나가.
야, 김. 파이팅!
먹자.
귀여운.
파이팅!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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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와!
먹어야 돼!
와!
수고했어.
해바라기.
뭘 준비해 주셨나 되게.
와, 야! 파이팅! 아, 나 진짜 게임은 아닌가 봐. 아, 민지 어떡해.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지금 이 바다가 너무 예쁘니까 제가 오늘 여기서 대게를 먹어야겠습니다.
와. 대게 먹고 가겠습니다.
아, 자신감을 가져.
네.
자, 하나, 둘.
아. 유진아, 너 우리 팀이잖아.
아니야.
유진아, 너 우리 팀이잖아.
자, 하나, 둘.
아. 유진아, 너 우리 팀이잖아.
아, 이게 뭐야?
유진아, 너 우리 팀이잖아.
이게 뭐야?
내가 얘기했잖아. 나 게임 아니야. 다이어트 하라는 신에 계신가?
아, 긴장감 있다.
파이팅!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나 이 등 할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안 봤어, 안 봤어. 알려주세요, 빨리. 뭐예요?
뭔데요?
제발 잘하게. 아, 잠깐만.
준비됐나요?
아니, 네. 아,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아, 이긴 것 같은데?
그냥. 야, 또. 끝났다, 끝났다. 야, 우리 큰일 났다. 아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혜원아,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
뭐라고요? 자, 준비, 시작! 시작됐습니다. 여유로운데? 장아리 몇 개?
야, 빨리, 빨리, 빨리.
다 세고 있어.
더 줄게.
너무 느려, 느려. 지금 너무 우아해요.
느리면 좀, 느리면.
주는 걸 처음부터 자가용을 주면 어떡해. 대게가 뭐라고.
너무 차가워.
지금 슬로우 모션 걸어놓은 것 같아요. 아, 너네.
아, 진짜 어려워.
꼴찌, 꼴찌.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아니, 근데 괜찮아.
아, 되게 못 먹을 각이다, 지금.
어머, 이 언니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 진짜. 내 표정 못 봤지?
아, 쏟아졌어,
정신 나왔어.
계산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이거, 이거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데 이거 언제 먹어? 아, 제발 저쪽도 먹게 해주시고 저희도 먹게 해주세요.
자, 이제 진짜 하실게요.
아우, 정말. 음, 정말 저희가 여행사 하나 잘 뽑은 것 같지 않아요?
아,
너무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 아까 원영이 아까 게임할 때랑 말이 다른 것 같은데.
어, 감사합니다. 어, 나 이 색깔 너무 마음에 든다.
왜, 왜 쪽지가 붙어있지?
뭘까? 후식 아니야, 후식?
뭐지?
그냥 디저트가 아닌 느낌?
딸기향.
쪽지를 봐야 될 것 같아. 쪽지가 중요할 것 같지 않아?
이거 색깔 두 개 있는 포도.
일단.
응, 이렇게 내면.
오.
좋아, 좋아. 이게.
저희는 이름이 웃기지만 저희는 순대팀이에요.
순대팀.
순대팀.
근데 저희 방금 대게 먹고 왔잖아요.
근데 간식도 먹어야 돼.
맞아요. 아, 오늘은 뭐 많이 먹은 날.
근데 쿠라 언니는 순대 많이 안 먹어봤지 않아요?
맞아. 어.
근데 오늘은 그냥 순대가 아니라 속초니까 오징어 순대를 먹으러 올 거예요. 언니 먹어봤어요?
저는 사실 안 먹어봤어요.
저희 그럼 다 안 먹어봤어요.
나 본 적도 없어.
다 처음이죠?
다 처음.
어.
근데 이런 데 왔으니까 안 먹어본 거 먹어봐야 되지 않겠냐고요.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여기 속초요.
속초.
맞죠?
우리가 먹는 순대 이름이 뭔지 알아요?
아바이.
아바이.
아바이 마을이라 그래가지고.
아. 순대집이 엄청 다닥다닥 붙어 있어.
어, 순대 진짜 많다. 여기?
아, 여기 안으로.
여기요?
안녕하세요.
아바이 순대랑 오징어 순대가 다른 거야.
우린 모듬 순대 시키면 되겠다.
순대국밥도 맛있겠다.
명태 회냉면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우리 이제 아바이 순대집을 왔는데요.
네.
먹기 전에 우리가 드릴 게 하나 있어요.
오, 뭐지?
돈은?
에이, 설마.
누가 볼까?
읽어주세요.
어? 아니.
아, 와, 이 안에서 시키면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모든 순대가 뭐 먹었는데, 그럼?
이 용돈을 가지고 오늘 맛있게 먹으면 되거든요.
근데 만 원이 부족한 것 같은데.
아바이 모듬 순대가 이만 사천 원.
여러분들이 재량껏 한번.
어?
모듬 순대는 일단
안 될 것 같고.
아, 이게 가능한가요?
아니, 이거 괜찮은 거예요? 아니.
뭐, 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이렇게 멋지신 분들이 오셨대요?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재량권 어떻게 하지?
여기서 제일 유명한 게 오징어 순대, 아바이 순대, 명태 회냉면, 아바이 순대국밥이 맛있어요.
근데 저희가 오늘 이것저것 맛보려고 왔는데 아, 여행사 쪽에서 이만 원밖에 용돈을 안 주신 거예요.
아, 예.
먹고 싶은 게 좀 많았거든요.
모든 순대랑 명태 회냉면 이 정도 먹어보려고 했는데.
네네.
근데 좀 부족,
좀 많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셔가지고 제가 좀 알아서 좀 할인 좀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골라보세요.
아, 진짜요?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요. 그러면은 모든 순대 하나랑 명태 회냉면 하나랑.
고, 그렇게 해서 맞춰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와, 진짜요?
감사합니다. 여행사 별점 다시 남길 거야. <laughs>
요런 맛집은 이 밑반찬부터 남다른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좀 먹어볼게요.
장난 아니에요.
이게 뭐지?
백김치가 너무 궁금해요, 저는.
당근도 있네.
음.
음. 평소에 백김치 많이 먹잖아요.
진짜 좋아요.
진짜 맛있다.
와.
네. 저는 이거 다른 거 먹어볼게요. 어머, 언니. 언니. 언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우와, 왔어.
우와.
우와.
어, 어, 맛있겠는데?
와, 이거 들깨야?
아, 아빠가 진짜 좋아하겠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부터 먹어야 되지?
나도 오징어.
너무 궁금해.
맛있겠다.
와, 신기하다 이거.
맛있겠다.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내가 알던 그 순대 맛이 아니야.
응.
나는 이 회 비빔냉면, 아이고.
<laughs> 급해, 마음이 급해.
반대였네. 회 비빔냉면이 전 서울에서부터 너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사탕 뽑기를 잘해가지고 먹게 되네. <laughs>
뜨겁겠다. 와, 진짜 맛있어.
이거 한 번만 비벼주면 안 돼요, 민지 언니?
와, 잠깐만.
그거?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어.
우와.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요. 내가 이때까지 먹었던 순대는 약간 순대 따라하는 거였네.
순대 따라하는 거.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
아까 많이 먹었는데 먹을 수 있어.
쿠라 언니가 입이 되게 짧은데 이렇게 맛있게 먹을 정도면 진짜 맛있는 거야.
헐, 냉면 진짜 맛있어.
응, 음, 진짜 맛있어.
아까 사쿠라 씨가 팀 바꾸고 싶어 했던.
네. 아, 네.
어떻게 생각해요?
언니 혹시 생각이 바뀌었어요? 어때요?
여기 있었어, 다행이에. 진짜로.
다른 팀은 뭐 먹으러 갔었죠? 닭강정이랑
빵, 오징어빵.
맞아. 아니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게 속이 진짜 꽉 차 있다.
맞아요. 음.
이렇게 꽉 차 있는 순대 처음이야.
진짜.
밥 한 공기 이렇게 넣어져 있는 것 같은데.
빈틈이 없어요, 진짜.
맞아요.
음, 우리가 제대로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우리 두 배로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이거 멤버들도 먹었으면 좋겠다. 어, 너무 좋아요.
싸갈까요? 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싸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장님, 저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포장해 드릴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선물!
선물.
진짜 맛있지롱.
예.
네.
네.
아까 순, 순대 사장님께서 해주신 말 기억하는 사람.
사장님께서.
식사 다 하시고 이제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여행사 마음대로 저희가 투어하고 있어가지고.
미니골프장이라고 있어요. 속초에 전통 있는 곳이니까 거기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 기와예요?
음.
저 뭐야?
우와.
기와가 있어.
역사 스메리.
크라 언니 옛날에 그 이거를 이렇게 해본 적 있어요.
격파?
아, 있어, 있어. 어, 언니 몇 장까지 깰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모르겠어. 열 장.
와! 무서운 사람이네.
잘해야겠다, 쿠라 언니한테.
잘하자. 어? 이거야?
와, 신기하다.
아, 이런 거야?
와, 귀엽다.
아, 대박, 너무 귀여워.
저 우리가 아는 그 골프장이랑 좀 다른데?
내가 아는 골프가 아니잖아. 누가 나 속였어, 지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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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근데 나 사실 골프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저도요.
어, 그러니까 여기 묘미가 골프를 안 해본 사람도 필드에 나가는 사람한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아니면 손자도 다 같이 할 수 있어요.
아, 그럼 우리도 할 수 있어.
처음
그러면 내기하는 거 어때요, 여러분?
있을 것 같아요.
내기.
좋아요. 마침 매점이 있으니까.
매점 내기.
어떡해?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야, 나코 잘한다. 여기랑 뭐 있는 것 같아.
어?
것 같아요.
야야야.
잠깐만.
나 너무 잘하는데? 봤니?
벤치 위, 벤치 아래.
벤치 위, 대벤치 아래.
어, 오케이.
오케이. 예.
또, 또 이 팀, 어, 또 이 팀 아니야?
이렇게 띠. 나코랑 뭐 있어. 나 오늘 나코랑 뭐 있어.
어, 계속, 계속.
그러면 우리도 계속 같이 하고.
우리도 아까 지금.
그니까.
그러네.
<laughs>
여기 코스 이름은 공경탑이라고 돼 있어요.
공경탑.
누가 먼저?
네. 네. 이게 올라갈까?
네, 한 번에 가.
아, 뭔가 날아갈 것 같지 않아?
어, 그니까. 이, 그러면 마이너스잖아.
모르겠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치는 거 맞나? 아, <laughs>
아.
그렇게 바깥으로 나가면은 마이너스, 그렇게 바깥으로 나가면은 마이너스 오.
그렇구나. 아, 너무 어려운데? 어려운데? 해봐요, 한번. 언니, 해봐요, 한번.
연습?
네.
연습?
연습이요.
이게?
연습으로?
어려운데, 생각보다?
이게 쭉 민다는 느낌으로.
좀 푸시?
오, 오, 오! 아, 아까워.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
뭐지, 뭔가 있었는데? 뭔가 하는 게 있었는데, 뭔가 이런 거 기억이 안 나네.
나 그거 뭘 많이 봤네.
학교에서 했어. <laughs> 잠깐만.
어, 나 학교에서 해본 거 맞아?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자, 저까지 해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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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멈췄어요!
종이 걸렸으니까 이십오 점.
아, 대박!
대박이다.
너무 잘하는데?
나랑 팀할래?
나 너무 잘하는데? 봤니? 아, 대박. 지금 너무 잘했는데?
어, 그러니까. 아쉽지만 연습 게임이었어.
근데 나 벌써 감 약간 잡았어.
어, 진짜?
어, 벌써
잠깐만.
안 되는데? 아니, 나도 잡은 것 같아. 오케이.
해볼게요.
자, 이제 진짜예요.
진짜, 오케이. 아, 힘 있어야 돼, 지금.
아.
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헛스윙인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았어.
그러면 갈게요. 아, 너무 아쉬워.
근데 진짜 아깝다.
와.
이런 거는 영 점이죠.
아, 영 점.
아.
와, 여기까지 왔는데. 아.
어, 언니! 아!
아! 마이너스 오 점. 어떡해?
어떡해. 괜찮아, 민주 언니도 마이너스 오 점이 한 번만 나와주면 될 것 같아요.
야, 야, 잠깐만. 해볼게요.
어? 어?
아, 아, 아. 마음 같지가 않네.
아,
아, 원영이 아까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나 운 아니야. 나 잘하는 사람이야.
아, 귀여워.
어?
귀여워.
어? 맞아, 잘하는 사람이야.
화이팅!
우리 이제 감 잡았으니까.
아니야!
어? 그 혹시 마이너스 쪽으로 갈수록 좋아지는 거 아니죠? 혹시 이거 신개념? 어? 이거는 뭐예요?
오 점 따고 마이너스 오 점이니까 제로.
제로.
나코 민주 영 점 영.
영 점으로 이겼는 거.
맞아, 야, 잘했어. 이거 마이너스 안 나기 힘드네.
와, 연습 때 진짜 잘했는데.
나는 저 아몬드랑 이거 초콜릿.
응, 어.
치랑 츠.
야, 그렇게 많이 먹은다고?
어.
제대로 이용하네. 부러워지게. 잘 놀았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